네, 학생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사회복지 현장 실습처 찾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많이 선택하는 우리가 검색창에서 한국사회복지사협회를 검색해 보시면요, 이렇게 한국사회복지사협회 홈페이지를 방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는요, 자격관리센터라는 게 보이실 텐데 클릭하시면 페이지가 이동을 하게 됩니다. 이동을 하게 되면 현장 실습 등록과 검색이라고 있습니다. 등록기관 검색이 하위 폴더에 있는데요. 현재는 2020년부터 보건복지부 장관이 실습기관을 선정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클릭해 보시면 공지사항으로 이동을 하게 되고요. 첨부 파일에 2020학년도 1월 사회복지 현장실습기관 선정된 현황을 우리가 엑셀 파일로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 엑셀 파일이 지금 열리고 있습니다. 2020학년도부터는요, 보건복지부 장관이 현장 실습기관들에 대해서 선정을 해서 실습을 진행하도록 그렇게 정하고 있고요. 이렇게 협회에서는 사회복지 현장 실습 기관에 대한 리스트를 엑셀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 내가 경기도에 있고요. 경기도에 있고 만약 광명시에 거주를 하고 있다라고 했을 경우에 광명시에 있는 기관들 리스트 그리고 주소, 연락처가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사는 지역 가까운 곳에서 실습처를 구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